여러분 안녕하세요. 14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영상은 시청 전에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미증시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국채금리 급등과 중국의 경기 둔화로 인해서 증시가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 중국, 상해, 그리고 선전 등 대도시의 코로나19의 연속적인 봉쇄 등으로 인한 글로벌 기업들의 공장이 가동을 중단하면서 이렇게 증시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어려운 장일수록 등락폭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단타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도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고려시멘트를 단타 이벤트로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장중 17% 급등을 하면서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체크하고 제가 장 시작 전에 시초가 매수 사인을 이때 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좌를 보시면 고려시멘트 5.9% 제가 수익을 안겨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8시 50분부터 55분 사이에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는 손이 느리다, 바쁘다 하시는 분들도 8시 55분부터 이렇게 종목명 받고 바로 시초가 매수하시면 누구든지 쉽게 이렇게 5% 수익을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7912-8657로 여러분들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릴 테니까 작지만 그래도 이렇게 수익을 5%씩 챙겨나갈 수 있는 그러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어제도 이렇게 KG케미칼 5% 수익을 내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이렇게 바쁘더라도 아침에 딱 8시 50분부터 9시 20분까지 30분만 투자하셔서 누구든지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지금 바로 단타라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3월 무료 추천주 이벤트로 제가 보성파워텍 정확하게 5,200원 이하에 제가 매수 타점 드렸고요. 자, 문자로도 정확히 3월 4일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하고 장이 끝나고 4시 34분이죠. 자, 3월 4일 숫자 3, 자, 3월 이벤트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께 모두 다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바닥에서 역시 80% 이상 수익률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자, 이만큼 제가 4월에도 무료 추천주 이벤트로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선별을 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이런 이벤트 나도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010-7912-8657로 여러분들 숫자 4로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명과 그리고 매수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가격에 여러분들 매수하셔서 여러분들 작지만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가시면서 성공 투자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같이 수익을 내면서 다양하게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언제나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원전 관련주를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정부서 멈춰가던 원전의 시계 다시 빨라진다라고 해서 지금 기사가 나왔죠. 자, 인수위원회, 새로운 대통령 인수위원회가 탄소 중립은 정책 전환에 불가피하고 2050년에는 전기료가 5배나 오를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지금 문정부가 진행해온 탄소 중립 정책이 오히려 온실가스 배출을 늘리고 그리고 전기요금에 대한 인상 부담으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하던 탈원전을 폐지하고 이제 원전 기본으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이렇게 실현 가능한 탄소 중립을 위해서라도 재생에너지와 원전의 조화를 통해서 5가지의 정책 방향을 제시하고 이를 실현할 구체적인 방향을 담은 전략 보고서를 작성해서 자, 대통령 당선인에게 직접 보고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그린 텍소노미에 원전을 포함시키는 제도 정비를 수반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요. 이제부터 미래형이죠. 이 미래형이기 때문에 앞으로 원전 관련주는 무조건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원전, 탈원전이 실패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은 이러한 원전 관련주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가 있고, 이러한 가운데 원전 강국으로 거듭이 나면서 이 시장 확대가 속도가 자, 일어날 것이다 라는 동시에 이렇게 인사권도 이창양 카이스트 교수를 내정하면서 자, 원전 기반의 새로운 정부가 자, 거듭날 것이다 라는 신호를 지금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원전 중심 에너지 믹스를 통한 가속화 추진한다라는 얘기와 함께 원전 시장 공략 경쟁에 대한 본격화를 전망을 하면서요. 지금 원전 관련주가 오늘은 좀 많이 떨어졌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떨어질수록 단기적으로는 이익이고 장기적으로는 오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온 시점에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자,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눌림목만 체크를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도 매수 타점 잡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조금씩 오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내용을 보시면 현재 자, 노후된 원전 가동 연장 및 신한울 3, 4호기에 대한 건설 재개 중심으로 자, 에너지 기본계획을 대폭 수정할 거고요. 그리고 가동 만료를 앞둔 원전 1, 2기 다양한 허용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고리 2, 3, 4, 한빛 1, 2, 3, 4, 한울 1, 2, 월성 2, 3, 4호기 등 자, 만료된 원전을 다시 한번 자, 가동을 시키려는 그러한 재개, 건설 재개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러한 사업들과 건설이 다시 진행이 됐을 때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원전 관련주가 몇 개 없죠. 이런 원전 관련주들이 일제히 이제 상승을 동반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서 2022년도에 새로운 돌풍의 태풍의 눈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원전주다라고 보시면서 여러분들 꼭 원전주 하나 정도는 무조건 가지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만큼 한수원에서 해외 사업 수주도 중심으로 자, 원전 사업 영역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삼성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등 이렇게 대기업 위주로서 팀코리아를 형성을 하면서 소형 모듈 원자로, 초소형 모듈 원자로 등 신사업 진출이 가시화에 따라 이렇게 관련 업계 경쟁도 치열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주만 보더라도 벌써 체코 두코바니, 이 원전 수주를 위해서 얼마 전에 무슨 일이 발생됐죠? 한수원에서 체코 원전 수주 위한 팀코리아를 협의회를 개최를 했고요. 이 팀코리아 협의회에서 두산 그리고 대우 등 이렇게 대기업들이 참가를 해서 팀코리아를 어떻게 결성을 하고 그리고 수주를 위한 입찰 경쟁서를 같이 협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부터 Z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든 원전 관련주는 한수원, 즉 국가가 나서서 국내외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원전은 무조건 오른다라고 보시면서 여러분들 단기간에 내려갔다고 슬퍼하지 마시고요. 매도하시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이런 원전 관련주는 계속해서 공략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탄소 중립도 이제는 원전에서 답을 찾겠다라는 내용도 이렇게 일맥상통하게 계속해서 원전을 강조하고 있고요. 원전과 함께 K-텍소노미 등 이렇게 조화를 강조하면서 앞으로 친환경적으로 원전을 이 테마에 편입을 시키면서 행정적인 지원과 그리고 친환경적인 모토로서 글로벌 원전의 트렌드에서 원전 강국으로 거듭나겠다라는 얘기와 일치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원전 관련주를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자, 어떤 종목들이 여러분들에게 알맞는 종목인지 그리고 매매 타점과 목표가를 잘 살펴보시면서 전략을 잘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원전 관련주는 제가 이렇게 원전 카톡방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상단에 010-7912-8657로 여러분들이 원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카톡방 참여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오셔서 원전 관련된 궁금하신 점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와 각 원전 종목에 대한 매매 타점과 목표가를 제가 무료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이렇게 원전 카톡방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같이 하시고요. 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정보들도 제가 세력가 그리고 증권가에서 나오는 고급 자료를 누구보다 빠르게 입수해서 이 원전 카톡방에만 대응 방법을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꼭 이러한 원전 카톡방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외에도 매매 전략과 시나리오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원전이라고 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종목 제가 살펴볼 텐데요. 자, 그 전에 제가 3월 무료 추천주 이벤트에 이어서 4월 무료 추천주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을 보시면 보성파워텍 종목 제가 정확하게 5,200원 매수가를 이렇게 눌림목 3월 4일 눌림목을 확인하고요. 장 끝나고 정확하게 문자로 3월 4일 매수하라고 매수가를 보내드렸고요. 지금 바닥에서 80% 이상 상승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현재 4월에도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를 선별을 해서 따로 분류해 놓은 이 4월달에 50% 이상 최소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7912-8657로 여러분들이 숫자 4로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종목과 그리고 매수가 보내드릴 테니까 바로 매수하셔서 여러분들 큰 수익 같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원전주를 이제 시작을 할 텐데요. 자, 첫 번째 종목 보시면요. 자, 두산중공업입니다. 자, 두산중공업은 여러분들이 뭐 많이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러한 종목이고요. 자, 아시다시피 소형 모듈 원자로의 채광, 국내 채광 관련주죠. 자, 그만큼 팀코리아 협력을 할 때도 이 원전의 대장으로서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기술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 지금 이 상승에 있어서 23,000원 부근이죠. 자, 이 부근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23,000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지금 내려오고 있고요. 지금 61선, 이 파란 선, 이동평균선 위에 안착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먼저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21선에 자, 안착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때가 매수 타점이다 생각하시고 이 황금선 보이시죠? 이 노란색 황금선을 자, 안착을 했을 때를 타이밍을 잡아서 이 2만원, 이 19,300원 이 부근에서 매수 타점을 자, 비중과 함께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도 여러분들 매매 비중과 매매 타점 그리고 목표가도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원전 카톡방 꼭 오셔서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같이 매매 전략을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자, 대우건설입니다. 자, 대우건설은 제가 말씀드렸겠지만 미국의 자, 국내 최초로 원전 해체 사업을 따낸 1호 우리나라 기업입니다. 자, 그만큼 현재 주가가 자, 상승에 의해서 7,500원 저항을 받고 지금 주가가 내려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지선 한번 그어보면요. 현재 6,500원 부근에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자, 이 6,600원 부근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요. 이 상승과 하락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먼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매물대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검은색 음영이 다 매물대고요. 이 매물대가 6,700원 이상으로 이 7,300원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쌓여있죠. 약 35%가 쌓여있네요. 자, 그만큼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이 6,500원과 그리고 6,300원까지의 이 이동평균선 60일선을 터치를 하고 상승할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추가로 자, 기업 분석을 보시더라도요. 2022년 매출만 약 1조 가까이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약 8천억으로 이렇게 현금 보유량은 많진 않지만 자, 대기업으로서의 충분한 자금력을 보여주면서 이제는 자, 부동산뿐만 아니라 그리고 원전 관련주로서 자, 같이 묶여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원전, 특히 부동산 관련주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인이죠. 이 당선인이 부동산과 원전 관련주를 제1회 공약 이행에 안건으로 밀고 있는 만큼 이 두 개를 같이 겹쳐 있는 이 대우건설은 이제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30%만 뚫어준다면요, 충분히 최고점 아니죠, 7,500원 이상을 갈 수가 있는 흐름이 차근차근 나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건설 다음 종목인데요. 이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도 기사를 보시면 자, 원전 해체에 꽂혔다. 그래서 미국 홀텍과 협력 계약을 맺고 사업 전반적인 참여를 해서 2030년 123조 원의 원전 해체 시장을 미리 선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체 부지와 SMR로 활용을 하면서 두 마리 토끼를 노리면서 자, 원전 관련주로서 특히 대장주에 편입을 하기 위한 노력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주가 흐름을 보더라도 이 44,600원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고요. 자, 이미 60일선을 터치를 했기 때문에 지금 20일선 보이죠? 이 황금선을 자, 올라타면서 이렇게 정배열이죠. 20일 그리고 60일, 121선 이렇게 노란색 그리고 검은색, 이 파란색이 똑바로 이렇게 정배열 될 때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나타난다. 그래서 제 예상 시나리오는 이 45,000원과 이 46,000원에서 분명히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조정간의 박스권의 횡보 시간을 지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현대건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기업 분석을 보시더라도요. 자, 매출이 어마어마하죠. 자, 19조와 21조 등 계속해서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요. 영업이익 또한 이렇게 약 1조 가까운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자, 유보율 현금 흐름이 1100%이기 때문에 엄청난 재무적인 강점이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현대건설도 마찬가지로 부동산과 함께 윤석열 대통령 공약주로 원전이 같이 묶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주 좋은 자리에서 매매 타점을 같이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원전 관련된 종목들은 이렇게 카톡에서 매일매일 목표 타점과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피드백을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원전이라고 이 두 글자 보내주셔서 이렇게 카톡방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일진파워입니다. 자, 일진파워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래도 상승이 나왔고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윗꼬리를 자 보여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저항선 보이죠? 이 저항선, 자, 2만원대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 2만원대까지 60일선, 이 파란 선에 자, 안착을 했을 때 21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여러분들이 자, 매수 타점 잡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진파워 같은 경우에는 원전의 원천 기술을 갖고 있고 신고리 3, 4, 5 원전 개발에 참여할 만큼 아주 중요한 자, 원전 중에 하나의 기술이다. 그래서 지금 이 주가 흐름도 두 번 정도 상승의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은 자, 횡보를 하고 조정기간 후에 이 눌림목에서 힘을 모은 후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전체적으로 원전주가 살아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매매 타점을 잘 잡아 놓으시면요, 여러분들 큰 상승의 수익을 2배, 아니죠, 3배 이상도 먹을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꼭 이 원전주에서 제가 매일매일 피드백 드리는 이렇게 목표가와 매매 시나리오와 대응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니까 원전이라고 여러분들 이 두 글자로만 문자 간단하게 보내줘서 앞으로 여러분들 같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보성파워텍이고요. 자, 보성파워텍은 오늘 매수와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결국에는 자, 음봉으로 자, 장을 마감을 했죠. 자, 그만큼 지금 이 하락에 있어서 60일선을 터치할지 아니면 이 6,600원 이 지지선을 지지를 할지는 여러분들이 좀 더 며칠간 더 두고 보면서 자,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원전 구조물 설계에 있을 때 뼈대를 잡는 아주 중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 보성파워텍은 이렇게 단기적인 악재를 소화를 한다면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자, 어떤 악재가 나왔을까요 오늘? 한빛 핵발전소 대응에 있어서 자, 가동을 중단하라고 자, 한빛 원전 피동형 수제거기를 즉각 철거하고 이 기자 회견을 한 만큼 이렇게 갈등으로 인한 단기적인 하락을 지금 막고 있다. 그래서 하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 후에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타점을 잘 잡으신다면 여러분들 자, 소중한 계좌를 지킬 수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꼭 원전 카톡방 오셔서 같이 자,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신기계 자, 볼 건데요. 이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래도 자, 여기서 지지를 받아줬다는 거는 이 파동 안에서 분명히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파동에서 벗어나지 않는 흐름으로 여기서 며칠 더 이 박스권 9,700원과 9,200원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있죠. 이 13%, 9.5%를 소화를 한다면 결국에는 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서 이 21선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원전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회사고요. 자, 원전 공기 압축기 회사가 꼭 이런 기술들이 원전에 개발하는 데 필요하기 때문에 이 한신기계 종목은 절대로 포기를 하면 안 되는 종목이다. 그래서 이 원전에 있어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리드를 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매 타점 소중하게 잘 잡아보시고요. 제가 원전 관련주도 완벽하게 이렇게 실시간으로 항상 여러분들께 피드백을 드리면서 자, 감사하다는 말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제가 오히려 감사하죠, 여러분들. 저를 통해서 수익 이벤트도 많이 참여하시고 자, 실전 투자 우승한 자, 이러한 14년 경력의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계좌가 빨갛게 물들고 있는 자, 그러한 긍정적인 결과로 인해서 저도 이렇게 더욱더 유명해지고 동기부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상생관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항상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자, 부탁드리겠고요. 이렇게 원전 카톡방도 참여하시고 앞에 말씀드린 단타 종목과 그리고 이 4월 이벤트 숫자 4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7912-8657로 보내주셔서 우리 같이 성공 투자하시면서 앞으로의 자, 방향성도 함께 이 배를 타면서 노를 젓는 그러한 하나의 구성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 영상을 보시면 광고도 따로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이렇게 영상 시청하실 때 불편함 다 빼드리고요. 그리고 상업적인, 자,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는 아주 100% 자, 무료의 유해 무익한 이러한 방송 같이 앞으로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